오늘은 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제 헤드라인만 보면 대단한 애가 나왔어요. 뭐냐면은 디지털 투데이 기사인데 이건 뭐 광고가 인터넷 지어가지고 안 없어지더라고요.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얘는 중국 지리자동차 산하의 이름부터 지려. 지리자동차 산하의 전기브랜드 지커가 초고속 LFP를 나왔는데 이거는 800V 전기 시스템으로 15분 만에 500km의 주행거리를 충전할 수 있대요. 야, LFP가 500km를 달리는 것도 신기한데 얘가 지금 800V로 충전을 15분만 하면은 500km를 갈 수 있대요. 와, 어마어마하네. 지금 레이 EV 같은 경우에 지금 막 몇 퍼센트 충전하는데 막 몇 시간씩 걸리고 그 다음에 조금 달리다 보니까 이 한파에서 뚝뚝 떨어지고 지금 실제로 주행거리의 절반밖에 안 나오고 이러고 있는데 얘는 지금 대단한 거죠. 이러면은 노벨 평화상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어마어마한 게 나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새로운 소재와 단순화된 구조 설계로 설계된 팩이 있대요. 이 팩을 사용을 한 건데 팩을 사용해가지고 에너지 밀도를 높여가지고 LFP 배터리의 성능을 개선한 거고, 이거는 안전 테스트도 6가지의 엄격한 테스트를 통과했기 때문에 증가한 에너지 밀도를 손상시키지 않고 안전도 손상시키지 않으면서 굉장한 성능을 발휘한다 라는 거죠. 그래서 지커 007 세단에 처음으로 적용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칫 오해할 수 있어요. 야, 이거 대단한데? 안전 성능까지 통과했어. 그리고 이제 이거 어떻게 봐야 되는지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또다시 등장했습니다. 중국의 대단한 역작이 나왔어요. 또 LFP 배터리. 중국의 지리는 지리자동차가 만든 거고요. 지커가 공개한 제품으로 무려 15분 만에 500km의 거리를 달릴 수 있도록 충전이 가능. 아니 뭐 휴대전화 배터리 초고속 충전보다도 빨라요. 15분에 500km 거리를 달린대요. 에너지 밀도를 높일 수 있는 새로운 LFP 배터리 팩을 설계했기 때문인데 6가지의 엄격한 안전 테스트를 통과했기 때문에 안전도 용이하다. 지커 007. 아, 이름도 멋있어. 지커 007이라는 제품에 처음으로 적용이 될 예정이다. 중국 LFP 배터리의 성능 과시가 보도 자료로 나올 때 찾아볼 수 없는 게 있어요. 안전 테스트하고 성능 검증을 받은 주체, 인증을 받은 주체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얘네들은 그냥 자기들끼리 했대요. 그리고 보도자료 내요. 안전하대요. 끝이에요, 그냥. 공신력 있는 곳에서 믿을 만한 자료를 토대로 대단한 제품이 탄생했고 그에 따라 기술의 진화를 우리가 엿볼 수 있다 라는 보도자료의 그런 기사의 시퀀스가 없습니다. 그런 서사가 전혀 없어요. 얘네들한테는. 그냥 우리가 이런 걸 만들었는데 이 제품은요, 이렇게 꽂으면 이렇게 됩니다. 그랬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요.
뭐야 이게 도대체. <laughs> 이번에도 또 그런 거예요. 이번 역시 저희는 6가지 엄격한 안전 테스트를 통과했고 15분 만에 500km의 주행 가능 거리를 충전할 수 있어요 라는 문구가 보는데, 그래서 누가 했냐고 이 검증을. 엄격한 안전 테스트는 누가 한 거고 15분 만에 500km 충전한 주행 가능한 이 증거는 어디에 있는 거냐고 전혀 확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인산철 자체의 물리적 한계를 이렇게까지 뛰어넘는다? LFP인데 이 정도까지 지금 원소기호나 이런 물리적 한계를 화학적 그 성분을 다 뛰어넘는다? 이건 대단한 발명이죠. 이건 노벨 평화상이에요. 평화상이 아니구나. 하여튼 노벨 물리학상이나 하여튼 뭐 받아야 돼요. 이거는 대단한 겁니다. 근데 제대로 된 검증 기관도 얘네들은 항상 없어요. 기린 배터리 그때 막 900km 막 이런 거 나오면은 없어요. 예. 이름만 멋있어 막 블레이저 막 이런 거 나오고 <laughs> 검증 기관이 없어요 보면. 근데 대조적으로 얼마 전에 LG엔솔 900km 주행 가능한 리튬 메탈 전지 개발 소식에는 어떻게 됐어요? 함께 연구한 기관의 명, 카이스트, 기관자의 인터뷰, 그리고 이 연구 결과가 실린 학술지 네이처 에너지였죠. 이런 것들이 정확히 기재가 돼 있고 어떤 방식으로 검증을 받아서 향후에 어떻게 이 기술이 검증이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철저하게 나옵니다. 굉장히 대조적이라는 거예요. 지커 007이라는 세단을 타보면 알긴 아는데 이번에도 혹시나도 안 해요. 솔직히 이제 역시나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이제는 이런 소식에 혹하거나 하는 소비자도 거의 없긴 한데 중국산 배터리 단 차량들은 잘 팔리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 예, 잘 팔려요. 그리고 국내 배터리 업체들의 LFP 진출에 따라서 경쟁력도 더 떨어질 거예요. 우리 배터리 3사들도 나오고 있고, 뭐 저온 습성의 SK는 LFP 만들고 있고, 그 다음에 LFP들 파우치형 배터리 만들고 있고, 밀도 높이고 있고, 여러 가지 기술 경쟁력을 가지고 지금 뭐 나오게 되면 그 파이가 쟤네들이 가지고 있는 건 더 줄어들 확률이 높죠. Made in Korea가 Made in China보단 당연히 우수할 수밖에 없으니까. 근데 문제는 뭐예요? 중국산 LFP 배터리가 이미 국내에 많이 진출을 해 있는 상황이고, 이걸 달고 있는데 이게 중국산 배터리인지도 잘 모르고 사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심지어 중국산인데 아직도 국내의 보조금, 환경 보조금까지 싹 다 가져가고 있다는 거예요. 얘네들은 폐배터리가 됐을 때 재활용이 어렵습니다. 안 된다는 건 아닌데 가치가 떨어져요. 그래가지고 그냥 묻어버릴 수밖에 없는 현실이에요, 지금 상황으로는. 근데 환경 보조금을 받고 있다고요. 이거 정상이에요? 비정상? 비정상입니다. 문제 있는 건데 아직도 개선이 안 돼요. 이거 개선시켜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거 보시면은 다양한 반응이 존재하는 LFP 배터리 전기차 초기 판매 현황은 긍정적이다. 여러 가지 노이즈가 있죠. LFP 배터리에 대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기 판매 현황은 긍정적이래요. 많이 팔렸대요. 9월부터 11월까지 중국산 LFP를 배터리를 탑재한 전기차 판매량이 15,000대에 달합니다.
모델 Y가 제일 많이 팔렸고요. 기아 레이, KG 모빌리티의 토렉스, 토렉스가 아니라 토레스 이런 게 팔렸는데 모델 Y가 가장 많이 팔렸다. 중국산 LFP 사용하는 EV 차량들의 판매량이 생각보다 많죠. 저걸 누가 사? 그랬는데 사요. 중국산 배터리인지도 모르고 사는 사람들도 있는 거고요. 일단 싸니까 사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는 거예요. 올해 9월부터 11월까지 판매가 15,000대래잖아요. 중국산 배터리 LFP 탑재한 차량의 판매가. 레이 EV 같은 경우에 보조금 받으면 2천만 원대 후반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근데 솔직하게 생각해갖고, 아니 전기차를 타보고 싶은 건 알겠는데 레이 EV를 사면서 보조금을 받았는데 2천만 원대, 실구매가는 3천만 원대면 선택지가 많아지지 않아요? 굳이 왜 이거를 사는지 전 이해는 잘 안 가요. 그냥 레이를 사도 좋은데, 굉장히 충분히 좋은데, 얘네들의 가장 큰 문제점은 기본 주행거리가 205km밖에 안 됩니다. 일단 만들 때부터가 205예요. 그리고 실제 운행 영상들, 주행 영상들이 최근에 이제 겨울 되면서 많이 올라오거든요. 유튜브에. 이거 확인해보면 되게 많아요. 근데 한 채널에서 굉장히 잘 돼 있는 걸 봤는데 순식간에 팍팍 떨어집니다. 예, 좀 달리고 있으면 막 20%씩 떨어지고 추우니까 그래갖고 차박하려고 하다 차박은커녕 목적지까지도 못 가는 상황들이 펼쳐지고 원큐에 가질 못해요. 205km는커녕 그 거리까지 가질 못해갖고 중간에 불안해갖고 충전을 하게 되고 차박하려고 하면은 이제 뚝뚝 떨어지는 인산철 배터리가. 그러면 실용성이 굉장히 떨어져죠. 그럼 어떤 분들, 야 이거 시내에서만 타면 되겠네 하는데 시내에서만 탈 거면 트위지 타지 누가 이걸 타요? 그렇지 않습니까? 시내에서만 마실용으로 탈 거면 트위지 타는 게 낫지 누가 이 비싼 돈을 주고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지금 나온 건데 사람들은 착시가 오는 거죠. 아, 전기차가 2천만 원대다 라는 착시가 오는 건데 이거는 아마 올겨울이 지나고 나면 얘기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이거 보도가 좀 되면서 사람들이 아, 배터리에 대해서 더 알게 되는 계기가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중국산 배터리들이 한국에 들어오고 혹으나 이제 저성능의 배터리들이 그 저온에서 취약한 배터리들이 와서 겨울을 난 뒤에 그 부분들도 좀 이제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 많이 판이 그렇게 되면 또 바뀔 것 같아요. 오히려 그런 거 있잖아요. 소중한 것에 대한 가치를 알게 되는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중국산 모델 Y가 대다수를 지금 차지를 하고 있어요. 왜냐면 테슬라 타는데 이게 테슬라 안에 배터리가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진 않거든요. 모델 Y를 탄다고 하고 이번 중국산 배터리 이러진 않아요. 근데 가격은 1,000만 원 이상 저렴하니까 이걸로 많이 산 거죠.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배터리도 배터리인데 이게 350km 달리는데 얘네들도 이제 달리면 겨울에 떨어지겠죠, 주행거리가. 근데 이게 한파에 뒷유리가 빠져요. 예. 이게 뒤에 유리 깨진 거예요. 여기 들린 거예요. 깨진 거예요. 짜자작 짜자작 뒷유리가 다 갈라집니다.
모델 Y의 경우에는 주행거리도 이제 기존의 모델 Y long range나 이런 거하고 달라요. 중국산은 이제 LFP 쓰니까 CATL 거. 그 주행거리도 짧은데 한파에 뒷유리가 깨져요. 아니 근데 추운 건 알겠는데 만들 때 이 정도 기온도 만 생각하고 만들었냐는 거죠. 이 정도 한파에 내열 유리가 스스로 깨지는 현상이 뭐냐면 자파 현상인데, 자파 현상이 발생하니까 아, 테슬라는 지하 주차장에만 고이 모셔두고 영상의 기온에서만 타세요. 이런 댓글들이 지금 커뮤니티에서 돌고 있습니다. 따뜻한 곳에만 주차를 해야 되는 거면 이거 차를 어떻게 삽니까? 네. 근데 이 유리도 중국산이에요. 한마디로 중국 상하이 공장, 상하이 팩토리에서 만든 거지고 중국산 유리를 쓰고 중국산 만들었으니까 중국산은 그래갖고 믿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아니 무슨 자동차를 타는데 춥다고 유리가 깨져버리면은 이거 믿고 타겠냐고요. 달리고 있는데 저렇게 깨져봐요. 춥다고 따닥따닥 깨져봐요. 큰일 납니다. 진짜로. 안전하고 직결된 거예요. 테슬라는 지금 딱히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요. 전혀 볼 수가 없는 현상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자동차를 타고 있는데 겨울이라고 주행거리가 뚝뚝 떨어지더니 나는 200km를 갈 수 있을 줄 알고 탔는데 100km밖에 못 가는 현상이 발생을 하고, 네. 이런 현상이 발생해요. 이번 겨울이 지나고 나면 많이 소중한 것에 대한 깨달음을 갖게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는 거고요. 한 가지 더 봐야 되는 게 뭐냐면 LFP가 밀고 있는 게 가격 경쟁력이잖아요. 가격 경쟁력인데 이 가격 경쟁력도 지금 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어디까지나 전망이지만 LFP의 핵심인 인산염이 부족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인산철이잖아요. 인산철. 인산염이 공급 속도가 지금 증가 속도가 더디다. 공급의 증가 속도가 더디다. 그래서 수요를 따라잡지 못한다. 2026년도부터 인산염의 공급난이 시작돼서 2028년이 악화될 수 있다. 인산염 부족 사태 경고. 2026년 위기 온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럼 뭐예요? 부족해지면 인산염의 가격이 올라갑니다. 그럼 LFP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죠. 원가 부담 때문에. 원가 부담이 커지면 기업들은 이익 마진은 순간적으로 좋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왜 문제냐면 이익 마진이 이 위에 봐야 되는 게 있잖아요. 저가는 가격이 올라가면 안 돼요. 저가 제품들은 어떤 세그먼트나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배터리뿐만 아니라 모든 게 마찬가지예요. 저가 제품들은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그 위에 그 볼륨 모델들이랑 붙어버리게 되면은 볼륨을 사지 저가 모델을 사지 않기 때문에 가격을 못 올려요. 근데 삼원계와 가격 격차가 준다, 혹은 중간 단계에 있는 배터리하고 가격 격차가 준다, 가격 경쟁력이 떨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LFP 가격이 상승하면 또 이렇게 부족해지는 과정이 지속이 된다면 LFP를 만들기 자체가 어려워지는 거죠. 그러면은 가격이 상승하죠. 그러면 대체품에 대한 니즈가 커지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보면. 그러면은 엔트리가 LFP잖아요. 뭐 아니면 뭐 나트륨 배터리 나오는데 나트륨 배터리나 LFP가 뭐 엔트리예요. 그럼 이제 그 위가 이제 미드니켈이나 망간리치잖아요. 그럼 그쪽으로 가겠죠. 망간리치가 지금 15,000원 하고 엔트리급인 LFP가 10,000원이고 그 다음에 그 삼원계가 20,000원 했었는데 예를 들어서 10,000원짜리가 14,000원까지 붙어버리면 15,000원짜리 사버리지 누가 10,000원짜리 10,000원 하다가 14,000원 하는 걸 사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가격을 올리기도 애매한데 이렇게 인산염이 부족할 수도 있다라는 일각의 전망이지만 이런 전망들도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망간리치하고 붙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혹은 미드니켈하고, 미드니켈 망간리치 누가 잘해요? 우리나라가 잘합니다. 미드니켈 그 엔솔에서 하고 있고, 망간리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역시나 이것도 우리나라에서 지금 꾸준하게 해가지고 뭐 양극재부터 거의 끝났어요. 이거 기술 개발이. 그게 팩트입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예요? 올겨울 지나고 나면 LFP의 민낯이 오히려 드러날 것 같아서 저는 요건 좀 이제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LFP의 민낯이 드러나고 NCM이나 아니면 기타 배터리들에 대한 소중함이 드러날 겁니다. 대한민국에서 몰기 참 힘들겠구나. 사계절이 있는, 그 다음에 겨울이 있는 국가에서 힘들겠구나. 이런 것들이요. 이래저래 현실이 힘듭니다. 어마어마한 기술력으로 무장해서 점유율을 늘리고 국산 배터리를 뭐 위협할 정도가 아니에요. 이래저래 얘들은 현실적으로 지금 힘든 상황에 놓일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근데 아까 딱 이게 앞에만 봤으면은 15분 충전에 500km를 가면 대단한 게 나왔다. 안전도 보장된다. 이런 것들을 보면서 혹할 수는 있겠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중국산은 믿고 걸으면 됩니다.